돌아오시고, 자, 이제 등을 볼 텐데요. 최대한 이쪽 벽면에 가까이 오시고 들으셔서, 자, 이 명치 쪽에 우리가 이렇게 최대한 맞춰볼게요. 자, 요령은 힘을 최대한 빼시고, 그리고 제가 이제 들어서 안아서 들었다 내렸다 할 건데, 내려갈 때 같이 우리가 숨을 내쉬는 그것만 기억하시면 되세요. 자, 힘 빼고, 자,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. 자, 한 번 더 들이마시고 힘 빼고 내쉬면서 후. 그렇죠. 들이마시고 내쉬고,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마시고, 힘을 조금 더 빼주세요. 자, 들이마시고 내쉬고 내쉬고 내쉬고. 자, 좋습니다.